앞으로 평생 직업으로 선택하신다면은 이거는 1000만 원 이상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롤스로이스 차량 전면, 그 다음에 1열, 2열 시공을 하겠습니다. 후면은 열선 손상에 조그만 위험 부담 때문에 열선 유리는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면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리고요. 1열, 지금 3면이 지금 그 노출된 frameless 유리입니다. 그리고 2열, 바킹이 너무 빡빡하고 깊게 내려와 있고 유리하고 붙어 있는 상태에서 바로 시공하면은 필름이 다 씹히고 접힙니다. 끝 라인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아직 시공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너무 겁내할 거는 없다. 특별하게 뭐 다른 것도 없고, 특히나 지금 전면 같은 경우에 통상적인 전면 유리 BMW 5 시리즈, 7 시리즈, 벤츠 차량의 대부분의 유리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 특히나 제가 지금은 레이스 차량의 그 룸미러를 탈거했는데, 탈거하는 방식은 BMW 3 시리즈, 5 시리즈에 보면은 그 룸미러가 있고 양쪽으로 카바가 있어요. 그 제끼는 방식이 똑같아요. 그 다음에 룸미러를 탈거할 때도 룸미러, 그 BMW 다 해보셨죠? 그 BMW 보면은 이렇게 어겨서 양쪽에 스프링 핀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BMW 차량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면 유리 먼저 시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충분히 한국 시장 또는 전 세계 틴팅 업계의 무한한 발전을 위해서 제가 반복적이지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계도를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건식 방식으로 성형을 하는 타입에서는 도부 비누를 사용해서 비누칠을 하게 됩니다. 비누칠을 하게 되는 이유는 달라붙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처음 기술을 전파한 사람이 누군지는 나오진 않아요. 근데 누군가 있겠죠. 근데 그 방식이 한 사람 때문에 전 세계가 다 건식으로 많이 발전을 했고요. 또 상당 부분 초기에 기술을 전파하면서 만들어낸 잘못된 오류가 아직까지도 대부분의 tinter들이 사용하고 있다. 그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비누의 양과 비누칠을 하는 부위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비누의 양은 항상 똑같이 하는 게 아닙니다. 유리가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유막이 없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잘 달라붙어요, 필름하고. 그래서 양을 조금 적당하게 중간 정도로 다 도포하지만, 오래된 차나 또 이게 굉장히 미끄러워서 비누칠을 할 필요도 없는 그런 유리를 비누를 떡칠을 해놓게 되면은 성형할 때 히트건을 댔을 때 필름이 오징어가 돼요. 쭈구렁 방탱이 쭈글쭈글쭈글쭈글하게 돼요. 필름이 쫙 펴져야 되는데 떠 있으니까 얘 자꾸 끌고 와서 얘가 오징어가 되는 거예요. 그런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 유리와 필름의 밀착을 정확하게 해줘라. 불을 갖다 대면은 수축하게 돼 있는 게 윈도우 필름이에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불을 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불 대기 전에 유리와 필름을 딱 고정해서 필름을 하느냐에 따라서 성형이 완벽하게 다릅니다. 그런 차원에서 비누칠을 할 때는 다 칠하지 마세요. 여기는 비누 칠할 이유가 단 1도 없습니다. 습관적으로 모든 부위에 비누칠을 하는 것은 필름이 유리에 밀착되는데 도움이 안 된다. 자, 비누칠 제가 먼저 해볼게요. 둘, 셋. 다 하지 말고 수축이 되는 부분만 해라. 이겁니다. 왜 다 하십니까? 그것도 지금 비누의 양을 아주 최소화했어요. 거의 비누칠이 했는지 안 됐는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얇게 칠해줬어요. 적당히 필름하고 유리하고 달라붙어야 되고 성형하면서. 그래야지 딱 주저앉았을 때 얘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고정돼 있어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비누칠을 굉장히 조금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아마도 저로 인해서 한국 또는 전 세계 플라 간단한 거지만 이 원리에 대해서 좀 퍼져나간다면은 좀 뿌듯하지 않겠습니까? 왜 내가 비누칠하는지 이유도 모르고 계속 습관적으로 똑같은 비누의 양으로 계속 비누칠을 하고 있으면은, 자, 이렇게 했을 때 한번 딱 정착이 되면 얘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딱 달라붙어 갖고. 자, 영상 속에서 장갑을 끼는 거는 누르려고 장갑을 꼈던 게 아니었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장갑을 끼니까 왜 손대지 말라 놓고 장갑을 왜 끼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테두리 이렇게 작다 보면 여기가 뜨거워요. 손이 뜨거워서 제가 지금 장갑을 가끔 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오해가 생길까 봐 제가 장갑을 안 끼고 시공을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수축이 이루어져서 그 자리에 그냥 주저앉아 버려요. 필름이. 얘가 수축한 다음에 이동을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동하지 말라고 가운데는 비누칠을 안 했고, 옆에서 보시면은 수축했을 때 얘가 그 자리에 눌러 앉아 갖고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줄이 한 개도 생기지 않는 겁니다. 그런 습관이 항상 몸에 붙어 있어야 이렇게 곡이 적은 유리만 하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곡이 많은 차량이 들어왔을 때 이러한 원리가 적용이 돼야 별 어려움 없이 수축 작업을 해줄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열풍기를 한 곳에 집중해서 멈춰 있게 되면은 큰일 납니다. 윈도우 필름은 얘가 멈춰 있으면 큰일 나요. 계속 움직여줘야 됩니다. 멈추면 안 됩니다. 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수축하는 것은 옳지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기 간 부위가 아주 균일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열도 균일하게 같은 거리에서 계속 균일한 열 성형을 해줘야 된다라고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죠. 멈추지 마세요. 그 다음에 열풍기 방향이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런 각도를 유지하면서 내려가다가 점점 열풍기의 각도가 유리로부터 직각이 되는 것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옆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보이죠? 자, 수축이 다 됐습니다. 굳이 손을 쓰지 않고도 이렇게 거의 평평하게 수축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안에 바킹을 보니까 점박이 끝선으로부터 한 1cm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육안으로 볼 때는 한 5mm 정도까지는 보여지기 때문에 육안으로 보여지는 부분을 다 가려주기 위해서 한 점박이 끝선으로부터 한 3mm에서 4mm 정도 위치해서 커팅을 하고, 실제로 안쪽에서 붙였을 때는 한쪽으로 3mm가 더 들어간다. 보통 일반 유리, 승용차, 세단형 같은 경우 3mm가 더 들어간다. 요전에 그 타르가 차량이 안에 들어가면 더 필름이 좁아지니까 외경이 한 1.5cm 정도가 나요. 내경하고 차이가 나요. 타르가 같은 고기 이렇게 많은 차들은, 요런 차들은 2mm에서 3mm 정도가 실제 커팅한 부분보다 더 안쪽으로 붙여지게 된다. 외경이 더 크니까. 유리의 외측 길이와 내측 길이, 이게 좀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평평한 유리는 한 2mm, 좀 곡이 있으면 3mm에서 4mm 정도 더 들어갑니다. 그 안쪽에 시트 커버를 흰색으로 만든 이유가 있어요. 저는 처음에 뭣도 모르고 검정색으로 만들었었어요. 근데 커팅할 때 이 라인이 안 보여. 저 안쪽이 검정색이니까 흰색으로 바꾼 겁니다. 예. 흰색으로 바꾸어 놓으니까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제 불을 댈 일이 없죠. 국내 차는 불을 다 대줘야 돼요. 안쪽에 라이트를 대줘야 보여요. sunshade가 까맣게 돼 있어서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뿌리는 물은 베이비 샴푸 물이에요. 왜 베이비 샴푸 물을 쓰는지 궁금하신 분을 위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지만, 이 반복적인 작업을 하다 보면은 미세한 부분에서 쓸데없는 동작들을 발견하게 돼요. 뭐냐면 얘는 조금 더 잘 미끄러져요. 베이비 샴푸가. 안에서 이렇게 밀다가 이 필름이 잘 미끄러져야지 잡다가 씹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베이비 샴푸를 써야 될 극단적인 이유는 없지만은 조금 더 편하려고 사용하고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테라 이 소프트 재질이거든요. 얘가 그 6인치가 나오고 6인치가 한 요만해요. 얘가 9인치예요. 6인치가 요만하고 3인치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게 편한데 작업자가 생각할 때 여기 있는 쇠가 어느 부분에서 닿일까봐 무의식적으로 닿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겁이 나갖고 그냥 플라스틱으로 된 이런 squeegee를 쓰는 경우가 많죠. 근데 숙련이 좀 되면은 조금 더 이게 빨리 넓은 면적을 이렇게 잡아주면은 좋잖아요. 그죠? 일손이 덜 들어가고. 아주 중요한 이면지 외부 벗김 작업을 하겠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먼지가 들어갈 수 있는 곳에 물을 뿌려주라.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주고 공기가 무거워져서 주변에 먼지가 조금 흘러내릴 수 있도록 해주라. 자, 이거는 이제 올가 용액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은 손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쳐서 해주면 좋습니다. 제가 작업하는 거를 그 현장에 나가서 보니까 벗길 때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거를 그냥 벗겨 갖고요. 한 손으로 해요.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해서 뒤집어 놨다가 다시 이걸 잡아 갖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좀 불편하게 하는 것 같고, 모든 동작들이 조금 덜 프로스럽죠. 누가 봐도. 특히 썬팅 업계에서 퍼포먼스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뽀대가 나야 돼요. 뽀대가. 멋있어야죠. 작업자가 멋있어야지. 드는 모습을 잘 보세요. 어떻게 드나 제가. 잘 보세요. 슬로모션 갑니다.
필름 드는데도 고생스럽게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두 분이서 반대쪽에 들어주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퍼가시면 됩니다. 제가 하는 모습들 다 퍼가세요. 지금은 이제 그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나와서 유익을 끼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홍보도 하고 저희들 입장에서 이렇게 유익한 채널이 생겨서 다행인데, 만약에 유튜브가 없었더라면 저도 기술을 알려줄 기회가 없었을 거고, 또 구사하고 계시는 분들이 어디 가서 배울 데가 없어요. 작업을 하다가 뭐가 막히고 경험이 한 번도 없는 그 차량이 들어올 때 여기가 이렇게 콩닥콩닥 하죠. 이거 돈 받고선 못 해주면 어떻게 하나. 그래서 다양한 차량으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유튜브 채널 하나당 10분에서 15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그 10분에서 15분 동안 보여줄 수 있는 기술은 15년 동안 어렵게 어렵게 발견한 하나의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소중한 거죠. 물론 이런 결과물이 끝이 아니라 저도 계속 발전을 할 거고 더 좋은 방법을 고안해내고 또 여기에 들어간 솔루션 올가를 개발했고요. 다양하게 계속 발전을 해나갈 건데, 영상 콘텐츠 하나가 주는 쉼터로서 앞으로 평생 직업으로 선택하신다면은 이거는 1000만 원 이상입니다. 가치가. 물론 보는 거에서 끝나는 분들은 뭐 유익이 없겠지만은 보고선 그것을 실제로 구현해 내신다면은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아요.